같이 어제 친구를 찾고 있다고 해가지고. 거야? 그럼 내가 이거 잘라볼게.
좋아요. 어떡해요, 언니? 모르겠어요. 언니 도와줘. 이런 거 잘 해줬잖아요.
너 날 부른 이유가 있었구나.
<laughs> 아니에요.
그러니까.
근데 이런 거 동생이 해야 되는 거 맞는데.
아, 아니야.
맞아, 오랜만인 것 같아서 이런 거.
좀 많이 뻔뻔해졌다 얘.
고마워요. 언니 고마워요.
자, 왜 하고 이 노래 모르겠다.
몰라요, 죄송해요. 아, 이거 ASMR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. 뭐 하세요? 잠시만! 언니 그렇게 칼로 이렇게 얼굴을. 언제부터 이렇게 됐어요? 변했네. 근데 잠시만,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요. 아니, 언니 유튜브 처음이세요? 저희 그냥 놀러 온 게 아니고 촬영하러 온 거예요, 언니. <laughs>
이게 내 본업이라고 생각했나 봐. 뭔지 알지? <laughs> 이거.
죄송해요. 제가 아까 많이 시켜서 그랬나 봐요.